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여긴 예성다육이에요. 예성다육에서 묵은둥이 애들을 한번 찍어 볼게요. 예성다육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요거 샐러드 볼인가 그런 것 같은데 이름 오천 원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까먹었네. 요거는 염자 구천 원, 이렇게 구천 원 있고요. 요거는 할로윈 철화 이만 오천 원, 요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이만 오천 원 할로윈 철화가. 요거는 색깔이 아주 예쁘네요. 블랙 캐시미어가 만 오천 원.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게 수형도 예쁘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스프링 타임금? 응? 이게 스프링 타임금? 이게 저거 뭐지? 그거, 그거 같은데 이름이 또 틀리네. 생각이 안 나는데. 금이래요. 이름이 완전 다르네. 사천 원이 이게 금인데도 뭐 금이 많이 나왔어요. 요거는 아메치스가 삼천 원이고요. 요거는 흙 배합토. 배합토가 열두 가지 들어가는데 요거는 요 자리는 아, 수, 어, 목초액이 들어갈 자리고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목초액은 빼놨나 봐요. 물이라서. 이렇게 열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고요. 택배는 무료고요. 많이들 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롤리폴리 오천 원. 롤리폴리가 오천 원입니다. 색감 예쁘게 되는 롤리폴리. 요거는 음, 올펫. 올펫이 팔천 원. 팔천 원이에요. 이렇게 팔천 원. 요거는 블루스카이 만 천 원. 삼두고 좀 특이하고 지금 말라서 그렇지 물을 주면은 예쁠 것 같은 블루스카이입니다. 요건 홍미인이 삼천 원. 홍미인이 삼천 원이고요. 올리비아가 오천 원이에요. 요거는 시스베라가 칠천 원.
요거는 사바리나가 칠천 원. 파랑새인 줄 알았어요. 핑크빛으로 물들었네요. 사바리나가 칠천 원. 리치아의 금이 사천 원. 리치아의 금이 사천 원입니다. 독일 샴페인이 삼천 원. 어휴, 많이 싸졌네요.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요거는 알바뷰티 삼천 원. 알바뷰티가 삼천 원. 요거는 환엽 로망 팔천 원. 환엽 로망 색깔이 이렇게 들기 시작했어요. 굉장히 예쁘게 든 라인인데 얘가 로망이 팔천 원입니다. 복화산화가 삼만 원, 아미산이 만 삼천 원, 요거 우주목금이 만 육천 원. 우주목금이 만 육천 원인데 이렇게 금이 나와 있어요. 만 육천 원. 어, 파피스 로즈가 칠천 원. 이제 만 원인데 칠천 원으로 내렸습니다. 파피스 로즈가 칠천 원. 요거는 철화가 오만 원. 어우, 색감 예쁘게 들었네. 오만 원. 파피스 로즈 철화가 오만 원. 와, 이거 색깔 진짜 예쁘게 들었다. 와, 요것도, 요거는 사만 원이에요. 요거는, 요거는 완전 원통이에요. 이렇게 신기하죠? 사만 원이에요. 와, 거의 다 원통이에요. 여기 다. 요거는 조금 벌어지긴 했네. 조금씩 벌어지네. 어우, 색감이 아주 예뻐졌어요. 익스펙티리아 철화가 육천 원. 익스펙티리아 철화 육천 원. 백봉이 이만 오천 원. 백봉이 이만 오천 원이고요. 런발디 금이 이만 칠천 원. 어, 신기하다 이게. 런발디 금이 이만 칠천 원이고요. 흑괴리가 만 이천 원. 흑괴리 군생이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여기가 있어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요거는 까라솔이 삼천 원. 이게 삼천 원이에요. 이렇게 삼천 원. 까라솔이 삼천 원. 파랑새 좋네. 파랑새가 아주 큼직하네요. 육천 원이야. 진짜 싸졌다. 파랑새. 육천 원이에요. 이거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찼는데요. 음, 세상에. 좋으네요. 좋아. 멀리철화가 삼만 원. 멀로철화. 멀로철화가 삼만 원. 이렇게 다 기른 형으로 생겼어요. 삼만 원이에요. 멀로철화가. 요거는 로치가 사천 원. 이건 합식한 거예요. 로치가 사천 원. 요건 백봉이 음, 육천 원. 이 도씩 있는 백봉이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이고요. 요거는 티엠 삼천 원. 티엠도 많이 싸졌죠. 삼천 원짜리가 다 있네요. 모노케로티스 금무지가, 모노크레티스 무지가 칠천 원. 드래곤, 블루 드래곤. 와, 손톱이 예쁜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 많이 싸졌네요. 문스톤도 사천 원이고요. 온둘라스가 삼천 원. 나무로 되어 있는 온둘라스가 삼천 원. 로즈키니 이천 원. 이게 아마 보, 보라색으로 물들걸요, 얘가? 보랏빛? 로즈키니 이천 원. 요거는 비욘세 금무지. 아, 비욘세 무지개금. 만 삼천 원인데 이 색깔 진짜 예쁘네요. 아우, 만 삼천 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와, 이런 거 군생 있으면 하나 살 텐데. 와, 진짜 예쁘다. 라밀라떼가 육천 원. 까망로즈가 만 원. 이거 레드베리 팔천 원. 장미 원령이 팔천 원. 카시오 적금이 육천 원. 요거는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이 칠천 원. 아이시그린이 칠천 원이에요. 아주 딱딱하네요. 칠천 원이고요. 요거는 허니핑크. 와, 우리 거보다 더 물이 더 많이 들었네. 만 이천 원이에요. 물이 더 많이 들었어. 우린 이렇게까지 안 들었는데 약간 퍼져가지고 그랬는데 너무 예쁘네요. 자구를 두 개를 달았죠. 우리는 자구를 금방 달더라고 얘가. 양진이 구천 원. 다글다글합니다. 우주목이 삼천 원. 우주목이 삼천 원이에요. 경화금이 오천 원. 백봉이 칠천 원. 백봉이 삼 두씩 있는데 칠천 원이네요. 백봉이 칠천 원. 요거는 버클리, 프릴 버클리. 이게 은근히 매력 있어요. 굉장히 우려 먹었는데 만 원인데요. 요 프릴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뻐요. 요건 심을 때 바로 심으면 돼요. 긴 화분에 조금 깊이 심으면은 아주 멋지, 멋질 거예요. 이거는 만 원이에요. 만 원. 만 원씩입니다. 와, 퓨얼러브. 이거 보고 신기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지? 와, 구천 원이에요.
이거 진짜 커요, 이거. 대박. 구천 원. 요거는 삼 두예요. 같은 구천 원이에요. 삼 두고 구천 원씩. 샴페인이 오천 원이고요. 샴페인이 오천 원. 오천 원이고요. 요거는 체리로즈가 구천 원. 체리로즈가 구천 원. 요거는 핑크 샤이닝이 육천 원. 요건 빅토리가 사천 원. 이게 뭐지 이게? 음, 유, 뮤즐리. 어휴, 색감이 어쩐지 예쁘다 했어요. 만 원이에요. 뮤즐리가 만 원. 요거는 몽블랑이 오천 원. 몽블랑이 오천 원. 데룰로가 만 원. 판도라가 팔천 원. 색감이 아주 예쁘게 들었네요. 요거는 클라슘과 클라슈, 크라슘라 엘레강스 오천 원이라는 소린가 본데 어렵, 어렵게 해놨네. 초연이 칠천 원. 요건 라탐이 오천 원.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오천 원. 로잔나가 칠천 원. 요거는 뭘까요? 핑크 샴페인이 오천 원. 샤니가 팔천 원. 샤니가 팔천 원이에요. 촘촘하네. 요거는 죽전이, 죽전이죠, 죽전 육천 원. 요거는 멀로 샤넬 만 칠천 원. 예쁘네요, 요거 만 칠천 원. 요거는 음, 비올레타가 어머나 팔천 원. 아주 다글다글하네요. 팔천 원이에요. 아르케인이 사천 원. 이렇게 수개가 빨갛게 물들었어요. 살루도 나왔네요. 살루가 칠천 원. 살루. 이건 브레이브 철화가 사천 원. 요거는 샹그릴라가 삼천 원. 이게 삼천 원이래요. 샹그릴라 삼천 원. 이렇게 생겼어요. 샹그릴라가 삼천 원. 요거는 백장미가 팔천 원. 백장미가 팔천 원입니다. 이건 테이로사가 오천 원. 핑크빛이 엄청 많이 들었네요. 요거는 로잘리나가 만 원.
이건 아우렌시스가 만 천 원. 페페로, 홍페페, 페페로가 아니라 홍페페가 육천 원. 육천 원. 이름도 제가 맘대로 바꾸려고. 홍페페가 육천 원이고요. 웅동자 금이 만 원입니다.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 이건 화이트 스노우가 팔천 원. 화이트 스노우가 팔천 원이고요. 이게 목대가 팔천 원. 요거는 어, 라진베리 아이스. 라진베리? 라즈겠지? 라즈베리. 글씨가 안 보여서 라즈베리 아이스 <laughs> 만 원. <laughs> 죄송합니다. 라즈베리. 라즈베리 아이스가 만 원입니다. 요거는 파랑새 군생이 만 천 원. 적시면 군생이 만 이천 원인데 아주 큼직하네요. 요거는 살구미임금 사천 원이에요. 핑크 샴페인이 구천 원. 퍼플 샴페인이 구천 원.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쁘게 들었어요. 이너미스가 이만 원이고요. 메투샤가 만 이천 원. 뭐 이쪽에를 보면은 요거는 집시금 이만 오천 원. 라울이 칠천 원. 레몬로즈가 이만 원. 요거가 더 많네요. 엄청 아주 다글다글하네요. 요거는 자라고사 금이 만 칠천 원. 줄리아나가 만 원. 요건 나나오쿠미니 만 원인데요. 뭐 엄청나네 얼굴이. 얼굴이 삼십 개는 되나봐요. 와. 로슈라리아가 만 원. 와, 신기하네요. 어, 핑크 이거 안, 안 붙여놨구나, 저건 아직. 요거는 당인금이 팔천 원. 당인금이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당인금이 팔천 원. 그래서 이쪽으로 가가지고 여기를 한번, 어, 넣어볼게요. 대충 한번 넣어보면은, 아, 이게 샴페인이라 그랬는데 엄청 쌌던 걸로 기억해요. 이게 만 오천 원이랐어요. 샴페인이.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엄청 커요. 이십 센티미터 화분인가 본데 꽉 찼어요.
요거는 환엽 카이저가 사만 원. 사만 원이고, 요거는 머큐리가 오만 육천 원. 일 세대 머큐리. 하모니 펄이 사만 이천 원. 뒤쪽으로 한번 보면은요. 뒤쪽도 요거는 천대전송금이 오천 원. 요거는 엘콘 철화금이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쁘죠? 요거는 어, 소울앤 금이 만 삼천 원. 마리아 금이 만 원. 요거는 퍼플 딜라이트 금이 만 삼천 원. 이거는 돌기 마리아 금이 만 구천 원. 멀로 금이 이만 칠천 원. 요거는 요게 예쁜 것 같아요. 프리마돈나 금이 만 이천 원. 예쁘죠? 요거는 문가디니스 금이 만 이천 원. 제이드스타 금이 이만 오천 원. 애니콜이 오천 원. 골드젤리가 이만 오천 원. 제이드스타가 이만 칠천 원. 월셔가 구천 원. 이게 월셔인데 구천 원이에요. 이건 철한데 구천 원이고 똑같이 구천 원인가 봐요. 스펙, 스펙타클이 삼만 오천 원. 이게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건 다크브라, 다크 두브라 금이 이만 원. 금무지라는데요. 이것도 이쁘네요. 이거는 홍상생수리, 홍상생수리 삼만 이천 원. 금무지, 금종자. 요거는 한스 에보니 금무지가 이만 원. 마디바가 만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제이드스타 만 이천 원. 이건 블러드 퀸이 만 구천 원. 블루 마운틴이 팔천 원. 골드 마운틴 팔천 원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원종 슈퍼클론 이만 원. 이거는 에보니 철화가 이만 원. 홍상생수리 삼만 원. 자구도 달고. 이거는 버건이 만 원. 슈퍼클론이 만 삼천 원. 음, 보면은 요거는 마돈나 오 두짜리가 이만 원. 마돈나래요. 요것도 마돈나 만 원. 요 앙주가 삼만 천 원. 앙주. 요거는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가 이만 오천 원.
요런 아이들도 있고, 요거는 어, 곰마리아 금인가 본데 이거는 아닌가 봐요. 요거는 그냥 해놓은 아이들이고, 이렇게 코스모스 다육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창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이렇게 무진장 많죠. 다 물이, 물이 이제는 다 들어가지고 화려하게 색감이 들고 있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